Hello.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이 오로라핑. 짠! 오로라핑 이쁘죠? 이번에 엄청난 소식이 있잖아요. 더 티니핑이 성수에 입점을 했습니다. 근데 후기를 보니까 거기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제가 갈 시간이 없었어요. 하지만 짜잔! 마이 티니핑을 주문했습니다. 우유핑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대개봉. 과연 나의 우유핑은 어떻게 나왔을지. 딴딴 따라단. 안에 있는 거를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우유핑. <laughs> 대머리야. 맨들맨들해. 우유핑의 옷은 이걸로 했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 귀여운 고양이 비니를 곁들인 깨알 포인트가 뭐냐면 이 아이디 카드예요. 이름은 우유핑, 그리고 생일은 제가 우유핑을 제작한 날짜. 성격은 뭐라 했냐면 말눈광 영행리치. 이렇게 입혀보겠습니다. 머리를 빼줍니다. 머리에 망을 빼줘요. 머리를 우유핑에게 씌워줍니다. 얍! 오! 어, 귀여워! 귀여워! 티니핑은 머리빨이었다. 옷을 이렇게 입혀줍니다. 짜라라라짠. 자켓도 야무지게 입혀줍니다. 두두두두두두. 짠! 이 고양이 비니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는 안 고를 수가 없었어요. 헉! 우유핑 완성! 뽀글뽀글한 머리가 지금 제 머리 스타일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같이 이렇게 컬을 살려보자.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발 스탠드가 있어요. 우유핑을 꽂아주고, 안녕, 난 우유핑이야. 잘 부탁해, 얘들아. 우유. 우유핑을 만들어 봤잖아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원래는 티니핑을 이제 그만 사려고 했어요. 근데 얘네들이 자꾸 나오는 거야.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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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또 너무 예쁘고 귀여워. 그러니까 제가 안 살 수가 없죠. 이번에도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을 캐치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역시 하츄핑이죠. 하츄핑이 이제 princess가 됐어. 이제 얘네들 옷 입히기도 가능하다면서요. 아주 그냥 난리가 났구나. 하츄핑을 뜯어볼게요. 이!
귀염둥이 프린세스 하츄핑. 짠! 그리고 이 캐리어가 있어요. 쭉. 하츄핑의 요술봉. 캡슐에 랜덤 드레스가 있습니다. 뭐가 나올까? 파란색 드레스가 나왔습니다. 가장 눈길이 갔던 친구는 아름핑입니다. 이 색깔 딱 내가 좋아하는 핑크색이야. 바로 뜯어볼게요. 아름핑 너무 귀여워. 이번 프린세스 티니핑에서 제 최애입니다. 아름핑의 깨알 요술봉, 캐리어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자, 이번에는 과연 어떤 드레스가 나올지. 두근두근. 아름핑과 좀 어울릴 만한 이 노란색, 핑크색 드레스가 나왔어요. 다음은 바로바로 사뿐핑. 사뿐핑의 이 머리 펄감. 펄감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갔습니다. 자, 요술봉과 캐리어 또한 색깔이 너무 예쁜 하늘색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드레스가 나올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오! 오, 이번 드레스도 뭔가 사뿐핑과 어울리는 드레스 같아요. 짠! 뽀니핑! 아니, 이번에 요술봉이 귀엽거든요? 근데 <laughs> 꺼내는 게 제일 힘들어. 요술봉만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요술봉이 난관이야. 일! 겨우겨우 뺐습니다. 뽀니핑 머리 스타일 그냥 졸기 그 자체. 솜사탕 같아, 진짜. 뽀니핑의 드레스는 뭘까요? 아, 이게 다들 좀 어울리게 나오는 건가? 이거 랜덤 아니에요? 랜덤 아닌가? 아니, 색깔이 뽀니핑이잖아. 어쨌든 이렇게 나왔다는 거. 그리고 캐리어는 민트색입니다. 여기까지 로얄 티니핑이었습니다. 그냥 일반 프린세스 티니핑 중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친구를 딱 세 명 골랐어요. 누구일까요? 첫 번째는 해핑! 해핑은 시즌 원 때부터 제가 되게 좋아했던 친구인데 이번에 프린세스로 나와줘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귀여워. 너는 영원한 나의 해핑이야. 오랜만에 본다. 해핑 너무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로얄 티니핑이랑 다르게 가방이 있더라고요. 얘네들은 조그만 가방인가 봐. 이렇게 가방 안에 귀여운 해핑의 사진이 들어있습니다. 랜덤 드레스 뭐가 나올까요? 해핑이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분홍색 드레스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롱롱핑입니다. 딱 봐도 라푼젤의 모티브가 아닐까 싶은 이 긴 머리를, 롱롱한 머리를 가지고 있는 롱롱핑입니다. 이렇게 머리가 긴 티니핑은 저는 처음 봅니다. 근데 이 빗 너무 큰 거 아니에요? 롱롱핑만 한데? 제가 아직 만화를 안 봐서 모르는데 이거 원래 이렇게 큰 빗을 들고 다니는 건가요? 롱롱핑의 가방. 짠! 롱롱핑의 랜덤 드레스는 이 보라색 드레스였습니다. 이제 벌써 마지막 티니핑이에요. 빠밤. 슈슈핑. 슈슈핑 누가 봐도 신데렐라를 모티브로 한 슈슈핑. 이거 신데렐라 머리잖아. 너무 귀엽죠? 유리구두가 위에 있는 오르골이 있어요. 슈슈핑의 예쁜 파랑색 가방. 마지막 랜덤 깡. 뭐야, 이거 랜덤 아닌 것 같아. 이거 신데렐라 처음 무도회 갈 때 만들었던 그 핑크 드레스 아니에요, 이거? 자, 이렇게 해서 우유핑과 프린세스 티니핑들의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일단 이번에 마이 티니핑이 생겨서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도 티니핑을 좋아하신다면 꼭 마이 티니핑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최애 둘. 이 친구들이 마지막 인사를 할 겁니다. 인사, 안녕.